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시 한번 미주교회 안식일학교 교과 연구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한 이 시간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와 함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잠시 기도하고 우리 교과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열고 연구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시간 교과의 말씀을 연구할 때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특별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순결하고 깨끗하게 지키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잘 심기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오늘 공부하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더 깊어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는 제십 과 참 여호수아라는 제목의 교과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기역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오늘은 십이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제목은 표상인 여호수아. 여호수아라는 인물 자체가 무언가를 표상하는 표상으로 사용되었다는 내용입니다. 교과책은 이런 큰 질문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성경적 표상학의 관점에서 모세와 여호수아의 삶 사이에 나타나는 여러 개의 평행 구조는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그리고 여러 성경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모세와 여호수아 사이에는 상당히 많은 평행 구조, 다시 말하면 비슷한 점 혹은 대조되는 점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 모든 것들은 큰 측면, 곧 성서적 표상학의 관점에서 보면 큰 의미가 있습니다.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표상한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지금은 모세와 여호수아의 삶 사이에 나타나는 여러 평행 구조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모세도 그랬던 것처럼 여호수아도 주님과의 개인적인 만남을 통하여 사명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좀 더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도록 이끌었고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그 부분에서 지도자의 역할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지도자 모두 출애굽하기 전에, 홍해를 건너기 전에, 또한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할례와 유월절을 강조했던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재미있는 대조는 만나는 모세 시대 때 내리기 시작해서 여호수아 시대 때 그쳤습니다. 두 사람 모두 하나님과의 만남 가운데 신발을 벗으라는 명령을 받았고, 두 사람 모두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는 경험을 경험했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하고 그곳에서 도피성을 세우라는 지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겼고, 여호수아는 그 지시를 잘 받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하고 또 그곳에 도피성을 세우는 일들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모세와 여호수아의 삶은 서로 대단히 비슷한 점, 유사한 점, 평행을 이루는 점이 많이 있어 보입니다. 이 모든 것은 궁극적으로는 메시아를 예표하는 것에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과책에는 계속해서 몇 성경 말씀을 제시하면서 이러한 말씀들을 연구해 보라 라고 권합니다. 그러면서 나와 같은 선지자에 대한 모세의 예언을 누가 성취했는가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모세에게 주어졌던 나와 같은 선지자, 어떤 의미에서 여호수아의 삶은 모세에게 주어졌던 이 예언의 부분적인 성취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 죽은 이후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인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모세와 대단히 유사하고 비슷한 또 평행을 이루는 또 일들을 하고 어쩌면 그보다 더 큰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는 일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부분적인 성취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성취는 오직 메시아에 의해서만 가능합니다.
메시아는 아버지를 친밀하게 하셨고, 메시아는 참되시며 하나님을 진실하게 나타내셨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그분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그분의 입에 두셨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모세를 주었던 예언의 성취 일부분은 맞지만 궁극적인 성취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게서 성취되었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 둘 다 예수 그리스도 장차 오실 메시아를 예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과의 말씀은 부조와 선지자 사백팔십오 쪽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강을 건너기 전에 여호수아에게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로 알게 하리라고 선언하셨다. 그리고 그 결과는 그 약속을 성취시켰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시며 그의 생존할 날 동안에 백성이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공부한 말씀, 여호수아, 모세 둘 다 하나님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도록 귀한 시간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미리 보게 하시고, 모세와 여호수아의 삶과 사역을 통하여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인류를 위한 구원 사역을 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는 그 표상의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우리의 삶이 더 성숙하고 성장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